이어서 볼만한 영화 두 편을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헬프와 쟈니 잉글리쉬2 네버다이를 김윤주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돈 많은 남자와 결혼해 정원과 가정부가 딸린 집의 안주인이 되는 게 최고의 삶이라 여기는 친구들과 달리 스키터는 대학 졸업 후 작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역 신문사에 취직합니다. 살림정보 칼럼의 대필을 맡게 된 스키터는 베테랑 가정부 에이블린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다른 인생은 꿈꿔보지도 못한 채 가정부가 돼 17명의 백인 아이를 헌신적으로 돌봤지만 정작 자신의 아들은 사고로 잃은 에이블린. 스키터에게 살림 노하우를 알려주던 에이블린은 어느 누구도 관심 갖지 않았던 자신과 흑인 가정부들의 인생을 책으로 써보자는 위험한 제안을 받습니다. 때마침 주인집의 화장실을 썼다는 황당한 이유로 쫓겨난 가정부 미니가 두 여자의 아슬아슬하지만 유쾌한 반란에 합류합니다. 차별과 불만을 이야기하는 것조차 불법이 되고 생명을 위협받는 일이 되는 시대에 태어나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하는 에이블린과 미니. 그녀들의 용기 있는 고백은 세상을 발칵 뒤집을 만한 책을 탄생시킵니다. 8년 전 영국 여왕과 지도자를 제거하려는 국제적인 암살 조직에 맞서 대활약을 보여줬던 영국 첩보국의 1급 비밀 요원 Johnny English. MI7 최고 요원인 신분을 숨기고 티베트의 한 수도원에서 독특한 기술을 연마하던 중 오직 Johnny 잉글리시만이 해결할 수 있는 임무가 있다는 연락을 받습니다. 오랜만에 복귀한 Johnny 요원은 자신이 없는 동안 MI7이 엄청나게 많이 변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새로운 냉철한 여성국장 파멜라 손튼은 Johnny 요원의 옛날 방식이 달갑지 않지만 에이전트 원 쿼터메인과 한 팀을 이뤄서 첫 임무를 맡게 합니다. Johnny의 첫 임무는 바로 얼마 후에 홍콩에서 있을 영중회담에서 중국 수상의 암살 시도를 막는 것입니다. 과연 Johnny 잉글리시는 그만의 방식으로 첫 번째 미션을 완수할 수 있을지 지금 전 세계가 다시 한번 그의 도움을 원하고 있습니다. 볼만한 영화 김윤주였습니다.